네, 반갑습니다. 불타는 태양입니다. 제가 중장기로, 그러니까 연말까지 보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니콜라인데요. 니콜라가 어제 유상증자를 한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. 해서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니콜라는 설명은, 향후 전망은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매수 매도 신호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럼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니콜라 이 차트가 먼저 보시면, 길게 보시면 여기가 쭉 내려 하방이었어요. 하방 계속 뭐 사기 공장도 없네, 깡통 트럭이네, 뭐 온갖 뉴스로 인해 가지고 많이 밀렸습니다. 엄청 밀렸죠. 이거 이름 한 80% 빠졌는데, 저희가 3월 달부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전골 맞고 내려오길래 저희가 추매를 해서 비중을 좀 실었습니다. 실고 계속 들고 있었는데요. 그 매수할 수 있는 그 자리가 없었어요. 없었어요. 저희가 3월 달부터 한 이쯤에서 샀나? 돌파를 하길래, 아, 요거 여기 매물대가 있는데 여기 올라가려나 해서 혹시나 해서 한번 일부 사고 내려오길래 또 한 번 더 샀습니다. 해서 물렸어요. 그래서 그래 역시 사기인가? 그리고 뭐 3월 달에 한화에서 그 지분을 팔겠다고 6월 달에 팔겠다는 뭐 뉴스 나오고 해서 계속 밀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요때 한번 더 들어갈까 생각하다가 외봉이다, 좀 바닥 잡으면 한번 보자 싶어서 쭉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쭉 지켜보고 있었는데 언제야? 요때 딱 뜨더라고요. 그래서 요때 한번 저희 회원님한테 사라고, 그분은 그 전부터 물려 계셨거든요. 그래서 한번 사라고, 추가 매수하라고 알려드리고 며칠 전에 본전 부근에서 빠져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때 살까 하다가 저는 안 사고 다른 분들도 뭐 물렸기 때문에 비중이 실었기 때문에 저는 사고 싶었는데 회원님들은 총알이 없었기 때문에 사질 않았기 때문에 저도 사질 않았습니다. 사지 않고 같이 들고 간 상황이었고요. 누차 제가 니콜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좀 멘탈을 잡아라, 유리 멘탈을 꼭 깨지 않도록 유의를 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지켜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쭉 들고 가다가 이렇게 나왔어요.
보시면 바닥은 잡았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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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하나 둘 셋 쓰리바닥이라고 보여지고요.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 N자 파동으로 가지 않을까. 목표가는 21달러가 1차 목표가고, 만약 이걸 돌파를 하고 여기가 수렴이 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재차 상승한다면 연말까지는 어마무시하게 갈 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목표가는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내려오면 우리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를 한번 해보자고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어제 유증을 한다는 소식과 함께 급락할 줄 알았는데 급락 안 했습니다. 공매도 나올 줄 알았는데 공매도도 안 나오고, 급락하면 우리는 thank you 하고 한번 내려오면 사자. 얼마에? 한 요쯤 돼서 요 부분에서 내려오면 한번 매수합시다. 총알도 든든하게 있으니까. 근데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 내려오지 않은 이유가 뭔가 했더니 이게 주주들한테 유증을 하는 게 아니고 제3자한테 유증을 하는 겁니다. 무상증자, 제3자 무상증자가 제일 좋은 건데요. 그 다음으로 좋은 것도 제3 유상증자입니다. 주주한테만 안 떠넘기면 괜찮거든요. 해서 그래서 안 내려왔나? 그래서 이 파란 선을 타고 횡보하겠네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도 횡보를 해도 박스권을 만들지 않을까. 왜냐하면 6월 말일날 무슨 공장 오픈식이 있고요. 그때 오픈식 하면 아마 차량을 한번 공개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유증을 지금 꼭 해야 되나 싶었는데 7월달 2분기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그 전에 한번 유증을 받아서 안전빵으로 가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횡보를 하고 가다가 뭔가 이슈로 인해서 크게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여전히 세력이 돈은 들어왔어요. 보시면 육지 돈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분홍색은 꾸준히 유지하는 상태죠. 언제? 요때서부터 대출 신호가 나온 때부터 해서 꾸준히 꾸준히 대출 받아가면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. 그리고 주홍이도 뭐 조막손이 들어왔다 나갔다 해도 그래도 조막손이 여전히 버티고 있는 모습. 아직은 세력이 안 나갔다. 나갈 생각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에이 그래 그러면 공매도 세력 너희들이 와가지고 한번 확 밀어보라. 밀어주면 한번 개미들 다 털고 확 밀었을 때 우리 한번 그 세력 형님들이 살 때 살짝 묻어서 한번 사줄게. 한번 밀어보라. 어디까지? 여기까지. 제발 좀 밀어라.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만약 밀면 추가 매수, 신규 매수를 해서 연말까지 좀 들고 갈 볼 생각입니다. 100달러까지는 안 가도 한 절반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더 이상 빠질 이유도 없고, 작년부터 니콜라가 사기 기업이라는 그 이미지가 아주 인식이 깊었죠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도 뉴스에서 하도 많이 때려서 사람들이 아, 저 사기기업 들어가도 되나 많이 의심을 했는데요. 이번에 제3자 유상증자를 하지 않습니까? 역발상으로 생각한다면, 아니 미쳤다고 사기기업에 투자를 하겠어요? 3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 한 3천억 정도 되는데 그걸 투자하겠습니까? 미친놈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투자를 하겠어요? 그래서 역발상으로 생각한다면, 아, 얘네들 뭔가 있구나. 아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봐도 되겠다. 우리는 내려올 때 사자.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지 말고 내려오면 천천히 분할로 매수해 가지고 단가 낮춰가면서 지켜보면 연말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. 굳이 다른 종목을 매매하면서 막 아둥바둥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제 생각으로는 테슬라 못지않게 훌륭한 수소차 선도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. 아직 뭐 인프라 구축은 지금 제3자 유증하는 이유가 인건비 인원이 한 400, 500명 된다고 합니다. 인건비도 나가야 되고, 그 다음에 부품 조달, 그 다음에 공장 부지가 지금 돼 있고, 그 다음에 충전소도 좀 인프라 구축도 해야 되고, 이런 다방면에 자금은 지금 있습니다. 여유 자금은 있지만은 그런 모든 거를 구축하려면 좀 더 필요한 자금을 위해서 2분기 실적 발표 전에 유증을 한번 받자고 아마 계획을 잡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만 봐도 저는 니콜라가 저는 사기 기업이라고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저는 항상 긍정의 힘으로 매매를 하는데요. 지 뉴스도 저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어요. 누누이 저는 차트를 중심으로 보자. 차트를 신뢰를 하자. 뉴스는 그 다음이다. 그리고 문 대통령님이 환경 세미나 때 분명히 전기차를 안 타고 수소차를 타고 나왔다. 그만 봐도 그 수소차를 타고 전 세계 홍보를 했다는 거죠. 이런 걸 봤을 때는 향후 우리 그 수소차 기술력도 대단하지 않습니까? 뭔가 니콜라 또는 니콜라 그 협력업체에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여러 다방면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는 니콜라가 나쁜 회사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
조만간 이 사기기업이라는 이미지에서 동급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회사라는 인식이 탈바꿈되는 순간 저는 테슬라보다 더 훌륭한 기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한번 지켜보겠고요. 중간중간에 니콜라의 변동사항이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상 니콜라에 대한 제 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